인가 보다.
어디야? 나 혼자. 안 돼. 아, 누나. 오늘은 삼월 이십구일? 다음 주면 사월인데. 다시 하늘이 맑아졌다. 헉, 개나리! 대박! 개나리 폈어! 오.
아, 제빵소? 품절 이야기가 벌써 들리는데?
나는 이거 먹고 싶었는데. 이거 먹을.
삼 번.
멋있다. 변산반도 국립공원. 등산 포기. 내일을 기약하는 것으로.
아니지. 작전 상태.
응. 내일 다시 만나자.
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주인님이야, 뭐야?
야야야야. 떨어진다.
응.
맛있어? 이건 어때?
진짜 맛있어. 하나씩 시키길 잘했다.
응.
저게 다 줄이야.
그리고 저는 이성당 라떼. 뭐야?
어, 떨어졌어.
맛있다.
맛있어? 식당으로 갈까? 아니면 안에서
음, 이거거든.
나는 조금 더 익혀야 돼.
맛있어. 얘는 튀겼다는 거. 야채빵이랑 똑같네. 안에는.
누가
우유 생크림 찐빵. 아주 맛있다. 우유 크림. 흑당 소금 커피. 음, 있나?
주차장인가 저기?
드디어 몸소 소금 찐빵. 집에 가져갈 거. 특이한 맛이다. 맛있어.
어때 산? 조금 출발.
야, 자기야.
이제 색깔이 좀 보인다?
응.
근데 바람개비가 아니라 커피캔인데? 아니 봐봐. <laughs> 캔이잖아 캔. <laughs>
티오피 바람.
티오피 다 잘라가지고 꽂아놨어.
사랑 성방망이.
잠깐만 길이.
하늘 일로 가야 일로 가야 돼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쪽이거든? 시장로. <laughs> 보여 이정표? <laughs> 이 길이 맞구나 이게. 여긴가 보다.
첫 국립공원 청림마을 입구로 갑니다. 쇠뿔바위를 향해. 오늘의 코스. 그러니까 여기서 이 어수대 코스. 근데 우린 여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오는 거지. 산불 조심!
등산 시작. 왜 왜 왜? 뭐야 뭐야. 진짜 진달래다. 올라가봐. 저렇게. 조심. 기어 올라가 기어.
저기서 온 건가 우리?
슝. 아니 뒤로 뒤로 오면 안 되지. <laughs> 왜 그런 눈으로 봐. <laughs> 힘들어? 경치나 보고 갈까? 어 저기 위에 뭐 집 있어. 갈 수 있어? 안 쉬어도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뒤에 한번 봐볼까?
음. 어? 어, 계단.
우와.
이뻐? 어디?
뭔가 예쁘지 않아? 산이 이제 뭔가 초록색이야. 헉, 그러네? 우리 여태까지 갈색 산이었잖아.
갈색이었나?
어.
아, 약간 저런 느낌.
어.
어, 여기 의자 있어.
자. 맞아.
어, 앉아, 앉아.
맞아.
근데 앉는데 기대진 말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블랙야크 인증서.
와, 바람.
나는 사냥이다. 사냥. 좋아. 갔다.
어때? <laughs>
엄청 크다.
저기 위에 딱 꽃 하나 펴 있다.
산악회. 꽃이 아니라 저거 산악회 같은데? 노란색이?
어, 깃발인가?
응.
가볼까?
아니?
헛된 죽음이
<laughs> 안 죽어.
저거 바다다.
바다?
와, 여기 다 평야네. 농사짓는 논들이네. 우와, 진짜 여기 다 논이다. 여기 봐.
어.
그치? 여기만 이렇게 산이 이렇게 쭉 있고.
뒤쪽은 완전 다 산인데. 저 기상관측소 맞는 것 같은데 저거? 빵부터 먹을까?
응. 음. 근데 팥이 너무 많다.
근데 아까 우유빵도 팥이 되게 많.
이성당 한 이삼십 분 줄 서서 반찬.
이성당 팥빵이네?
이성당 단팥빵.
응.
다 팥파티네, 팥파티.
응. 이성당 게 더 달고 부드럽고, 얘는 약간 진짜 팥 앙금 나는 것 같고 좀 알갱이 굵고, 음, 얘는 좀 약간 자연의 맛?
응. 응. 응, 맞아, 이건 굵어. 응. <laughs>
얘는 좀 가공의 맛? <laughs> 둘 다 괜찮은데?
응.
자, 하산합시다. 하산 하산.
해보자.
응. 청림마을로 맞나?
청림마을. 한 번만.
어수대 삼 킬로미터인데?
아니, 아니. 사람들이 저기. 그러니까 이거 저거 사람들이 여기를 이렇게 넘어서 간 거라니까.
어, 여기 넘어가가지고 저기다가 그 이정표 다 묶어놓은 건가?
응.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가보면은.
안 됩니다. 금지했으면 가지 마. 우리는 다시 원점회귀 다시 이 킬로미터.
가자.
원래 최단 코스가 이다. 여기에.
어?
우리가 남쪽으로 더 와서 산이 파란 걸 보는 걸까? 일주일 사이 산들이 파래진 걸까?
아, 여기 거기네. 아, 우리 저기서 온 것 같은데? 지금 저기 위에 사람 있네.
어, 그러네. 우리 많이 왔잖아. 여기서 똥을, 싸- 여기서 똥을 싸.
어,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어, 가보자.
어디지? 저기다.
응. 자.
아, 그만, 그만 가, 진짜 제발 그만 가. 그냥 여기 있어.
<laughs> 아니, 요, 여기 앉을게, 여기.
아, 싫어. 여기. 아, 진짜 싫어, 여기.
아, 요, 여기 앉아있을게.
아니, 여기.
아, 요, 요. 아니야?
어.
어디?
여기.
여기?
어.
같이 앉자. 여기 앉아봐.
안 앉을 건데?
어? 자, 아니, 잠깐만 앉았다 가자. 다 왔나? 하산 끝. 끝.
짬뽕 먹으러 군산.
어디로 가요?
근데 지금 일요일이라 지금 시간이 조금 늦어서 문 닫은 데가 많아서 연구소로 갑니다.
쌍용반점.
짜, 짜장면 맛은 어떤가요? 맛있어?
응.
짬뽕도 조개 진짜 많다, 그지? 만족?